백팔십육 페이지 바라봅니다. 자, 삼 번서부터 차분하게 볼까요? 보겠습니다. 먼저 y는 삼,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의 제곱의 그래프에 대한, 대한 <clears throat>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무엇인가? 이런 문제를 볼 때 무조건 그림을 그리는 게 사실은 제일 좋습니다. 자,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x축, y축, 빠른 속도로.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야 안에가 그러면은 당연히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렇죠. 한 칸 갔을 때 세 칸 이렇게 올라가는 이러한 그래프가 되겠죠. 한 칸 갔을 때 세 칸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야. 그러면 축의 방정식은 x는 얼마이다? 마이너스 이이다. 그래서 틀렸지? x는 마이너스 이, x, 아이고 이거 뭐 하는 거야? x는 마이너스 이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고, y는 삼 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시킨 것이죠. 얘도 그래서 틀렸고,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이 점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이, 영이다. 이것이 꼭지점의 좌표가 되겠습니다. 탈락. 그 다음에 일 사분면과 이 사분면을 지난다. 그렇죠? 여기 일 사분면 당연히 쭉 올라가니까 당연히 지나고, 그 다음에 이 사분면에 있고. 네, 좋습니다. 얘가 답이네요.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감소하는 것은, 감소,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감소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되는 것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그렇습니다. 얘도 탈락. 네. 다음 확인 삼 번 바라봅니다. 역시 동일한 내용을 얘기하죠. 그림을 그려라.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얘를 한번 봅니다. x축, y축. 그리고 나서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니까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죠. 위로 볼록한 거죠. 아래로 볼록한 게 아니라 위로 볼록한 모양인데, 여기 영만 들어봐봐. x가 이. 그렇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떨어져 나오겠죠. 그리고 나서 예, 이걸 그리고 문제를 바라보겠습니다. 꼭지점의 좌표는 이, 영이다. 네, 맞는 서술이죠. y축과의 교점의 좌표는 영, 마이너스 삼이다. 그건 어떻게 쓰냐면 여기다 집어넣어 보는 거야. 여기다 집어넣는다고. x에다 뭘 집어넣어 버려? x에다가. x에다가 이를 집어넣어 봐. 자, 이 집어넣었어. 그럼 영이, 아니, 아니야. 이를 집어넣, 소리, 영을 집어넣는 거야. 영. x축이니까 x에다 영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지. 짝짝 지워지니까 마이너스 삼, 영, 마이너스 삼, 음, 영, 마이너스 삼. 잘 썼네. 얘고요. 좋아요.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은, 그렇죠. 축의 방정식은 x는 이가 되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깔끔하죠? 그리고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도 증가해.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도 증가하는 위로 가는 것은 x가 뭐보다 마이너스, 아, 이보다 작은 범위죠. 그래서 범위는 x가 이보다 작은 범위가 되겠습니다. 정답 오 번. 자, 다음 사 번 바라봅니다. 이차 함수 에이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상수 에이피에서 a 플러스 p의 값을 구하여라. 이런 이거를 딱 봐봐. 여기 일 보이지? 일. 그러니까 y는 a 쓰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영 콤마 삼 보입니까? 이 점의 좌표가 뭡니까? 영 콤마 삼 아닙니까? x에다 뭘 집어넣어? 영, y에다 뭘 집어넣어? 삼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영 콤마 삼을 집어넣어 버리면 이게 삼이야. 그럼 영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어 그냥 a 값은 그냥 삼이네요. 네. 그래서 이 식 자체를 쓰면 y는 삼에 x 마이너스 일 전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p의 값은 a 값은 삼, p의 값은 일. 정답 사. 뭐, 간결하죠? 다음 확인 사 번. 어, 이 그래프도요. 쭉 봤어. 그럼 뭐 그냥 빠르게 씁시다. y는 a가 있어. 그 다음에 x 플러스 사 전체 제곱이죠. 그래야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을 꼭지점으로 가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얼마를 지나? 음, 영 마이너스 팔을 지나는구나. x에다 뭘 집어넣어? 영 집어넣어. 그럼 얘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팔이 되겠지. 마이너스 팔은 a에다가 이거는 사, 사, 십육이니까 a가 얼마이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p는 얼마? 사. 근데 두 개 곱해? 그래서 a 곱하기 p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사. 정답은 마이너스 이. 네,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백팔십육 페이지 끝.